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이 단식을 할 때 먹으면 좋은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단식의 목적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뭐 체중 감량이나 지방 분해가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거에 따른 알맞은 보충제들이 있고, 또 항노화가 목적이라 그러면은 또 그거에 맞는 유리한, 어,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영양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단식 자체가 그런 일들을 하는 거니까 그대로 놔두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단식하는 동안에 간이 청소가 되잖아요. 그래서 간에 있는, 어, 담즙을 분비하거나, 어, 또 그 담즙에서 분비되고 나온 것들, 어, 중금속이나 이런 노폐물들을 청소할 수 있는 그런 것, 몸을 청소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드시라고 처방을 해드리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은, 어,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해서 따로 다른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고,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다 간단하게 질문이 있었어요. 단식 중에 비타민 영양제 먹어도 되냐, 언제 먹어도 되냐, 이거는 이 비타민은 되냐, 이 비타민은 안 되냐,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오늘 그냥 강조드리고 싶은 거, 평소에 먹고 있던 영양제를 단식 공복 중에 내가 계속 먹어도 되는지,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처방약이랑 약간 비슷해요. 예전에도 이제 아침 식사를 건너뛰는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병원에서 처방받을 약, 약을 아침 식사랑 함께 먹으라고 처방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아침에 나는 아침을 안 먹으려고 하는데 약은 먹어야겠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가장 흔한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기억하셔야 될 원칙은 그 의사가 처방한 복약법을 임의로 변경하지 마시고 일단, 일단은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중요해요. 아침 식사랑 함께 먹는 약이라 그러면 단식 시간을 조절하는 방법으로 아침 식사와 함께 복용하도록 하세요. 그런데 다행히도 공복에 먹는 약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식후 삼십 분 후에 복용하라, 이런 약들의 경우도 잘 보면 대부분의 경우는 공복에 먹는 약이 많아요. 원래는 공복에 먹는 약인데, 어, 의사나 약사들이 그냥 식사랑 함께 드시라고, 한국 사람들이 위장장애가 너무 많아서, 어, 식후 삼십 분 후에 드세요. 그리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약 먹는 시간을 기억하기 좋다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우리나라에만 생긴 개념인데, 원래는 대부분의 약들은 공복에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후 삼십 분에 먹으라는 약들은 선생님들한테 아니면 약사나 의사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셔도 돼요. 공복에 먹어도 괜찮은지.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위장장애가 없고 속쓰림이 없다면 식후 삼십 분은 그냥 무시하셔도 되고 공복에 드셔도 됩니다. 이게 또 간헐적 단식을 시작하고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약을 막 임의로 끊는 분들이 계세요. 앞으로 약 같은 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예. 저는 그러지 말라고 하시죠. 항상 약부터 끊을 게 아니라 약은 필요가 없어지면 그때 끊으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내가 간헐적 단식을 했던, 현미채식을 했던, 저탄고지를 했던, 내 몸이 건강해지고 몸이 회복되고 나면 어, 약이 필요 없어지는 순간이 올 거 아니에요. 그때 주치의랑 상의하시고 어, 약을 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간헐적 단식을 하던 뭐 새로운 식단의 변화를 내가 꾀할 때 이거를 시도해 볼 때 그것도 주치의 선생님이랑 항상 상의하시는 게 좋아요. 간헐적 단식을 시도하는 거를 그 담당 의사가 아는 게 좋다고요. 간혹 선생님한테 이제 이야기하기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그러면 같이 그거를 대화하기 편한 의사로 바꾸세요. 요즘은 편안하게 열린 사고를 가진 선생님들이 되게 많고 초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많아질 거예요. 그러니까는 간헐적 단식이 됐든 뭐가 됐든 이게 전부 다 생활 습관을 바꿔서 내가 건강을 회복해 보겠다고 하는 노력이잖아요. 그러니까 환자가 시간 맞춰서 약만 챙겨 먹기보다는 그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을 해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같이 좋아해줘야 <laughs> 마땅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쩌면 그 약을 끊을 수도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정말 기특한 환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환자를 칭찬해줘도 모자랄 판에 불편하게 하는 의사가 있다? 네, 그러면 의사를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미장원은 마음에 안 들면 잘도 바꾸면서 병원은 뭐 다를 게 뭐예요. 바꾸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 보충제 다시 돌아가서 보충제 먹을 때 항상 기본 원칙을 기억하시면 좋아요. 어, 이 보충제를 먹을 때도 식사랑 함께 먹냐, 공복에 먹냐, 점심에 먹냐, 저녁에 먹냐, 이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게 먹기 위해서 엄청 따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laughs> 조금 더 유리하게 먹는 방법이 있고요, 사실. 저도 이왕이면 하면서, 어, 살짝 따지는 편입니다. 아주 철저하진 않아요, 저는. 예. 뭐 예를 들면 오메가쓰리나 비타민 비군은 그냥 식사랑 함께 먹고, 마그네슘은 가능하면은 저녁 식사랑 함께 먹고, 유산균은 가능하면은 공복에 먹고, 요런 정도 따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그냥 상식으로 알고 있으면 좋지만 거기에 얽매이실 필요는 전혀 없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단식을 하면서 중요한 거는요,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 비타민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 질문하시는 분들은 이 비타민을 먹었을 때 단식이 깨지냐 안 깨지냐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예, 그때 대부분의 비타민이나 미네랄은 공복을 깨지 않습니다. 아니, 깨는 애들이 좀 있긴 한데, 어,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 근데 그런 애들도 대부분은 식사랑 함께 드시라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식사랑 함께 먹으라고 알려진 비타민들, 종합 비타민이 됐든 비타민 B가 됐든, 어, 미네랄들, 마그네슘이 됐든 오메가쓰리가 됐든, 얘네들은 보통 식사랑 함께 드시니까 큰 문제가 되지 않죠. 다만 이제 식사 시간이 너무 짧고, 어, 하루에 몇 번, 한 끼, 두 끼밖에 안 먹다 보니까 그 영양제를 한꺼번에 먹으려고, 식사랑 함께 먹으려고 보니까 너무 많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왕이면 나눠서 먹으면 좋잖아요. 한 번에 다 먹는 것보다 하루 종일. 예. 그 나눠 먹도록 시간을 이제 분배하는데 애로사항이 생기다 보니까 어, 시간을 분배하다 보면 또 공복에 먹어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럴 때는 그냥 흡수가 조금 덜 되더라도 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공복에 드셔도 됩니다. 속쓰림만 없다면. 그리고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식사랑 같이 먹는 것들은 <laughs> 많아 보여도 식사랑 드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비타민 B를 공복에 먹으면 속이 울렁거려서 그런 것들은 일부러 피해요. 그건 반드시 식사랑 같이 먹습니다. 근데 미네랄 같은 경우는 식사랑 먹는 게 유리하다고 해도 그냥 공복에 먹는 경우가 많아요. 미네랄 같은 경우가 공복을 깨트리지도 않고, 그리고 전해질이잖아요. 물과 같이 이렇게 조금씩 계속 보충해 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금을 먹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이런 원칙들을 무시하고 공복에 먹습니다. 뭐 반대로 리포소말 글루타치온 이런 거를 이제 공복에 먹어줘야 되는데, 액상으로 된 것들은 이제 단맛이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는 개인마다 차이가 나는데, 어, 제 경우에는 공복에 단맛이 조금 나는 액상 형태의 보충제를 먹어도 혈당이나 인슐린이 오르지 않아요. 예, 그래서 그냥 무시하고 먹기도 하고, 아니면 식사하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먹으면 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결국은 음식일 뿐입니다. 보충제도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속 편하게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약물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얽매이실 필요 없고 내 하루 일정이랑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전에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주의해야 되는 사항들 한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는 이 원칙들을 기억하라 그랬는데 거기 다 나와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보시면서 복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단식을 하는 분들 있잖아요. 서른여섯 시간이나 마흔여덟 시간, 이틀 이렇게, 아니면 삼 일 길게 단식을 가져가시는 분들, 단식을 좀 해보신 분들, 예. 이 장기간 단식 중에는요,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먹을 어, 염려나 궁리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는 아무것도 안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알아서 지혜롭게 염증을 낮추고 혈관을 청소하고 지방을 분해하고 또 세포를 재생하고 뭐 자가포식을 하고 뭐 그런 효과를 바라고 장기적인 단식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식 자체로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비타민, 미네랄, 보충제도 결국 음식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먹으면 단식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는 아무것도 먹지 않게 순수하게 이십사 시간 이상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로 간헐적 단식도 아니고 긴 단식도 아니고 애매한 시간으로 단식을 하실 때에는 영양제를 옵션으로 선택을 하셔도 되겠지만, 만약 사십팔 시간 이상으로 길게 장기적인 단식을 하실 경우에는 이 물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